이번 주 나솔사계, 어, 이번 주 나솔사계는 진짜 충격적으로 노잼이더라고. 어, 진짜 뭐 리뷰할 게 없어요. 어, 뭐 진짜 뭐 내용이 하나도 없어. 어. 그래도 뭐 해야지 마. 진짜 이거 리뷰를 해야 되나, 뭔 얘기를 해야 되나, 이거 뭐 계속 고민하다가 그래도 뭐 하긴 해야지 마. 음. 일단 오늘은 첫인상 데이트로 어, 시작을 하더라고요. 첫인상 선택으로. 어, 그래서 뭐 국화, 국화부터 시작을 하는데, 국화는 예상대로 어, 이상형으로 꼽았던 어, 영식이, 어, 영식이를 선택하더라가. 음. 그래서 뭐 영식이랑 대화를 하는데 둘이 대화가 하나도 안 통하는 느낌이더라가. 어. 뭐 영식이도 국화한테 호감이 하나도 안 느껴졌다 그러고, 어, 국화도 방송에서 봤던 것과 다르게 음, 대화는 하나도 안 통했다고. 어, 그 이십칠 기 방송 때는 엄청 어, 진중하게 보고 막 그랬는데, 어, 뭐 자기한테 관심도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어, 나가리 친 거지 마. 음. 그 다음 장미. 어, 장미가 인기가 엄청 많아요. 어, 영호랑 영식이, 영철이 세 명의 남자가 장미를 기다리고 있더라고. 어, 근데 얘도 영식이 선택하더만. 어. 그러니까 이십칠 기 때 영식이가 그 사투리도 좀 촌스럽고 막 이래가지고 상철이랑 영수한테 묻혀가지고 인기 존나게 없더니 여기선 거의 양민학살하고 있더만. 음. 그러니까 영식이도 장미를 일 순위로 뽑았는데 서로 일 순위로 통한 거지 마. 어. 그러니까 뭐 장미가 지난주에 벙식이한테 막 말 걸고 막 그랬는데 벙식이는 예상대로 광대만 한 거지 마. 어, 인기 졸라 없더만. 벙식이 이번에도 빵표더만. 음. 그 다음 튤립. 어, 튤립이는 벙식이랑 수의사 영수가 튤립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 근데 튤립은 십팔 기 영철이를 선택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십팔 기 영철이는 나솔 출연 역사상 최초로 처음으로 데이트를 나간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영철이가 튤립한테 어, 촬영 떨리지 않으시냐고. 어, 우리는 경력자니까 내가 다, 어, 이렇게 카메라 둘러싸고 있어도 내가 다 커버 쳐줄 테니까 나만 믿으시라고 그러고 있더만. 이게 배우 앞에서 지금 할 소리야. 얘 튤립 배우 그 지금도 막 연극 뛰고 그러더만. 어? 속으로 튤립이 얼마나 비웃었겠어. 어. 그 다음 용담. 음. 근데 용담 얘는 무슨 옷을 저런 옷을 입고 있는 거야. 어, 무슨 전원일기 찍나? 어? 진짜 옷 존나 촌스럽게 입고 어, 고구마 이렇게 딱 들고 오는데, 어? 진짜 무슨 일용엄니인 줄 알았어. 일용엄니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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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원일기인 줄 알았어. 새참 시간, 어? 그 고구마 들고 온 줄 알았어. 어? 옷 진짜 개촌스럽더라고. 진짜 옷 갖다 버려 진짜. 음. 용담이도 영식이를 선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명의 여자 중에 세 명이 영식이를 선택하더만. 어. 그러니까 영식이가 사투리만 좀 고치고 직업이 순환근무만 아니었으면 진짜 다 씹어먹었을 것 같은데 순환근무인 게 어, 너무 그 타격이 크더라고. 다 싫어하더만.
근데 영식이는 이십칠 기 때와 달리 눈이 개높아져가지고 이제 용담이 정도는 여자로도 안 보인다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 어. 그렇게 첫인상 선택이 끝나고, 어, 자기소개, 어, 자기소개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남자 자기소개는 다 아는데 이거 왜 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어. 영식이, 영식이는 뭐 전에 말했던 대로 인천지방해양경찰청에서 일하고 있고, 어, 인천지방해양청, 어, 여기서 일하고 있고 순환 근무를 한다 그래요. 전국 열여섯 개, 어, 그 지방청에서. 음. 뭐 나름 자기가 인서울 사 년대 출신이라고, 어, 인천에 이 년 정도 더 있다가 전국 일주를 또 나간다 그러더라고. 얘랑 누가 결혼을 해. 음. 그 다음 영호, 어, 영호는 팔십칠 년생이고 잠실 칠동 쪽, 어, 종합운동장 사거리에서, 어, 맨날, 어, 돌아다니고 있다고, 어, 그쪽에 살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만, 어, 수원 쪽에서 학원 강사를 하고 있고, 어, 자기는 항상 운동하고 있고 뭐 항상 어디에 있는지 예측이 가능한 사람이라서, 어, 여자친구 생기면 엄청 잘해줄 거라고 얘기를 하더만, 음. 얘는 자기 아빠가 치과 의사인 거랑 지역 유지인 거 뭐 이런 거 전혀 홍보를 안 하더라고. 솔정사 나와가지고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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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결혼정보 등급 엄청 높게 받더만. 응? 그 정도 어필하면은 여자들이 존나 좋아할 것 같은데 어필 전혀 안 하더라고 얘는. 음. 그 다음 봉식이. 어, 봉식이는 나오자마자 빵빵 터지더만. 어, 구십삼 년생이고 창원에 거주하고 있고 최근에 운동해가지고, 어, 바푸드 찍었다고. 어, 안궁. 어, 이런 얘기 뭐하러 하는 거야. 어, 의도치 않게 그 이십사 기 때는 웃음만 드렸는데 이번엔 정말 진지하게 임하겠다고, 나 봉식이 많이 뽑아달라고 막 그러고 있더만. 존나 웃기더만. 어. 그 다음 영수, 어, 수의사. 어, 얘는 뭐 자기는 정년이 안정적이라고, 어, 내 노후까지 잘 대비돼 있다고, 어, 한번 이게, 어, 수의사 뿌리 박아놓으면은, 어, 그, 그, 죽을 때까지 계속 그 병원 안 옮긴다고 보통 고객들이. 어, 그러니까 여자 출연자가 병원 서울로 옮길 의향이 있어요? 이지랄 떨고 있더라고. 여태까지, 어, 노후 준비 지금 해, 해가고 있다고, 어, 열심히 지금 자리 잡고 있다 그러는데 서울로 병원 옮길 생각 없냐. 어? 수의사 꼬시려면 지가 저라고, 어? 지가 이동하고, 어? 와가지고, 어, 창원으로 내려와야지 무슨 병원을 통째로 옮기려고 그러고 앉아서 존나 양심 없더라고. 누군지 이거. 어, 질문 누가 한 거야 이거. 음. 그 다음 영철이. 어, 영철이는 팔십육 년생이고 당근 온도가 사십오 도라고, 어, 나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 당근 온도를 어필하고 있더만. 어? 우리 엄마는 당근 온도가 칠십 도가 넘는데 무슨 그런데도 존나 까칠한데 성격 존나 까칠하고만 무슨 당근 온도랑 성격이랑 무슨 상관이야. 음.
오죽 자랑할 게 없으면 당근 운동을 자랑하고 있어. 얘도 참. 음. 그 다음 국화. 어, 국화는 브랜드 마케터라 그래요. 어. 근데 국화는 눈밑 지방 재배치 받아야겠더만. 다들 눈밑 지방 좀 받으라고 사람들이 막 커뮤니티에 난리도 아니더만. 음. 얘도 송파구에 살고 있다 그러고, 어, 영호는 같은 송파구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데도 진짜 일도 관심 안 보이더라고. 어, 보통 어? 나랑 같은 동네네? 이러면서 좀 관심을 보여야 되는데 같은 동네 산다는데도 일도 관심을 안 보여. 음. 그 다음 장미. 어, 장미는 구십일 년생이고 사는 곳은 서울이라 그래요. 어, 장미는 근데 승모근이 존나 빡세더라고. 어, 나보다 승모근이 더 발달돼 있더만 얘는. 어, 무용을 전공한 예고를 나왔다고. 어, 한양대 무용과 나와서 지금 필, 필라테스 강사하고 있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무용하는 애들은 아웃풋이 다 존망이야 진짜. 어, 미스터 한 생각나더라고. 음. 자기는 남자다운 스타일, 테토남이 좋다고. 어, 봉식이는 탈락인 거지. 어. 근데 장미는 약간 말투가 너무 세. 어, 말투가 좀 세긴 한데 그래도 뭐 오늘 하는 거 보니까 남자들이 좋아하는 얘기 뭐 이런 거 다 해주더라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말투나 행동 이런 거 다 하더만 얘도 남자 많이 만나본 것 같아. 음. 그 다음 튤립. 음, 튤립은 방사선사라 그래요. 구십이 년생이고 안양에 거주하고 있고 취미는 연극이라고. 어. 그러니까 영철이랑 같은 취미인 거지 뭐. 둘이 존나 잘 맞을 것 같아. 음. 그 다음 용담이. 어, 용담이는 신약 개발 연구원이라 그래요. 어, 얘는 곁담 방지약부터 좀 개발해야 될 것 같아. 어, 드리클로로 안 되는 것 같더만 얘는 지금 보니까 무슨 홍수가 겨드랑이에서 홍수가 났어 진짜. 음. 그래서 뭐 다들 여자들은 수도권에 살고 있더만. 어, 근데 남자는 영호랑 영철이 빼고 다 지방에 살고 있죠. 어. 그러니까 영호랑 영철이가 이번에 좀 희망이 있어. 어. 여출들은 장거리보다도 힘든 게 순환근무라고. 어, 애를 낳게 되면은 혼자 너무 빡세다고, 혼자 너무 외롭고. 어. 그러니까 이십칠 기 영식이는 이번에도 나가리지 뭐. 어. 이런 순환근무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결혼을 해. 어, 나 같아도 뜯어 말리지. 음. 그래서 뭐 남자들은 다들 장미랑 튤립, 어, 얘네 둘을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어, 뭐 예상외로 용담이도 다들 호감 있어 하더라고. 곁담 페로몬에 다 넘어간 느낌이 확 들더라고. 음. 그러고 나서 영철이랑 용담이, 봉식이 셋이 이렇게 장을 보러 가는데 용담이가 봉식이한테 별 보러 갈래요? 어, 이거 장난치고 있더라고. 아, 용, 용담이는 그냥 드립친 건데 봉식이는 설렌다 그러더만. 그러니까 봉식이 같은 애들한테 이런 농담도 치면 안 된다니까. 응?
그리고 이십칠 기 남자 출연자들은 어, 그 두 명 있죠. 어, 얘네 둘은 첫날부터 그냥 눕방 들어가더만. 어. 근데 여자들이 바로 돌격하더라고. 오히려 여자들이 더 적극적이야. 어. 여자들이 남자 방에 딱 놀러 오니까 벌떡 일어나더만. 음, 그래서 남녀 모두 이렇게 모여가지고 대화를 하는데 남자들이 장미한테만 질문을 집중하니까 여자들이 표정이 썩더만. 음. 그러다가 영호가 장미한테 단도직입적으로 대화 신청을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십칠 기 때랑 다르게 영호가 미인들하고 딱 섞여 있으니까 엄청 적극적이더만. 음. 그러니까 뭐 영호랑 장미가 겉보기엔 좀 대화가 잘 되는 것 같은데 장미는 약간 회원 영업 느낌이 확 나. 어, 영호가 곧 필라테스, 어, 회원권 끊을 각이더라고 진짜. 어? 어, 영호가 약간 괜찮은데, 어, 인기 왜 이렇게 없는지 모르겠어. 얘는 이번 사기에서도 인기가 없더라고. 음. 그다음 장보고 온 영철이, 어, 영철이가 나오는데 영철이도 약간 장미한테 감긴 느낌이 나더라고. 장미가 강의 톤으로 또 남자들 다 휘어감는 느낌이 확 나더만. 음. 와서 이제 장미가 김치를 딱 써는데 얘는 무슨 김치를 스테이크 썰듯이 썰더라고. 어, 존나 웰던으로 썰더라고. 어, 살림 안 해본 티 존나 나더라고 진짜. 음. 그래서 장미가 어, 쌈도 막 여-, 남자들한테 제일 먼저 갖다 주고, 어, 뭐 휴지도 막 일어서서 막 갖다 주고 땀도 닦아주고 막 남자들이 좋아할 스타일, 어, 그런 행동을 엄청 잘하더만. 얘도 남자 한두 번 만나본 솜씨가 아니더라고. 음. 인기가 존나 많을 수밖에 없어 얘가. 어, 남자 회원들 존나 많을 것 같아 필라테스장에. 음. 그래서 막 다들 고기를 먹고 있는데, 어, 벙식이는 자기가 솔선수범하겠다면서, 어, 라면을 끓이더라고. 근데 라면도 존나 못 끓여. 라면이 띵띵 불어가지고 물이 한강이더만. 이거 누가 먹어. 음. 그래서 용담이가 벙식이한테 몇 번 농담을 던지니까 벙식이는 용담이한테 또 설렘을 느낀다고, 어, 다음 주부터 돌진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다음 주에 장미가 인기 폭발이더만. 어, 다 장미만 좋아하고 있더라고. 어, 그러다가 너무 지루하고 너무 재미없으니까 남피디가 매기녀로 백합을 갑자기 등장시키더라고. 어, 근데 백합이 등장하는데, 어, 기대가 일도 안 돼. 어, 그냥 이번 기수는 빨리 종료했으면 좋겠어. 어, 아무튼 오늘 리뷰 이걸로 마칠게요.